KTV 살어리랏다 시즌 오 이십구 회 모든 연령 시청. 화면해설 작가 김은주, 성우 이자옥.
집에 가는 길은 늘 멀었습니다. 아마 어릴 적 기억이라 더 막막하게 새겨졌겠죠. 첩첩산중 고개를 넘고 세월을 돌아 먼 추억 속으로 들어가 봅니다. 나는 아주 작았고 나의 부모님은 젊고 태산 같았던 그 시절. 고향은 늘 따뜻하고 떠들썩했습니다.
박종경 화가.
자기 그림을 이야기한다든가 또는 뭐, 어, 비평을 한다든가 이런 평론을 쓴다든가 이럴 때에 어떤 그 어떤 미술적인 어떤 그 근거, 또 미술적 사조, 뭐 또 뭐 어떤 주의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저는 뭐 사실은 그림을 어떤 제가 무엇을 어떻게 그러한 근거에 의해서 그린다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냥 어떤 자기가 어떤 고향에 살든 간에 자기 고향에 가면은 그 감동은 자기 스스로가 다 있지 않습니까? 그런 감동을 그냥 그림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싶었던 거죠. 근데 그것은 뭐 어떤 설명으로 표현할 수 없는 그 감동이 있습니다. 그 뭐 저는 그 울림을 계속 이렇게 표현하고 싶은 거죠. 예.
작은 콩 한 알에 고향의 울림을 담고 싶었던 화가. 그는 겹겹 세월을 넘어 한 알 한 알 오롯한 마음으로 콩을 수확하고 있습니다.
타이틀 첩첩 한 알, 콩을 수확하는 화가 일부.
백두산에서 지리산까지 이어지는 백두대간의 정중앙, 경상북도 봉화입니다.
내레이션 김기현.
야, 근데 여기가 이렇게 길이 잘 닦였나? <laughs> 그때.
어, 이제 우리 길이 좋아졌다, 야.
그러니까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이 정도 아니었는데.
아니, 우리가 온 지가 여기 한
뭐, 한 오 년, 사, 오 년?
사 년, 오 년? 응. 그랬는데.
야, 그 사이에 뭐, 사, 오 년 세월이 길지.
그렇긴 하지. 오 년.
옆에 봐라. 이게 다 깎아가지고 다 해놨다.
세월 참 빠르죠? 십 년의 반토막도 안 되는데 벌써 강산 곳곳이 낯설다니 말이죠.
화가 박종경 육십 세.
이게 이제 그 남, 남성적인 산과 여성적인 산이 어우러져 같이 보이는 동네거든요. 그래서 돌산과 이 우리 그냥 자연스러운 우리, 우리 동네의 산 같은, 어, 소나무와 숲이 우러진 산, 이게 같이 이렇게 어우러져 가지고, 어, 그 느낌이 아주 특이합니다.
술술 고향 자랑에 여념없는 박종경 화가. 마음은 어느새 추억의 장소로 내달립니다. 어릴 적부터 자주 올랐던 청량산.
바위로 된 봉우리가 솟아있다.
오늘은 청량산 뒷마을, 장쾌한 물소리를 따라왔습니다. 진한 산그늘처럼 추억이 깊은 곳입니다.
박종경 화가와 오십 년 고향 친구 변우명 씨가 작은 돌을 던지며 물수제비를 뜨고 있다.
살짝 살짝 가리고 있는 모습들이 훨씬 아름다운 경우가 많거든요.
미에 대한 얘기. <laughs> 아름다운 미에 대한 얘기하는 거.
<laughs> 뭔가 가려져 있는데 보일 듯 말 듯 이런 게 좀 좋지.
어.
어릴 때 여기 와서 수영도 많이 하시고.
수영도 하고 고기도 잡고 뭐 또 텐트 치고 놀기도 하고 뭐 뭐 더 어렸을 때는 막 춤도 추고 이랬죠.
여기서 텐트 치고 놀기도. <laughs>
중고등학교 때는 이제 뭐 예, 녹음기 틀어놔놓고 막 어?
야. 어.
춤도 추고 놀고 이랬.
아, 이거 <laughs> 한량이셨구나.
<laughs>
<laughs>
뭐 그 정도는 다 하지 않았나?
했죠.
<laughs>
<laughs>
푸르게 반짝이던 시절. 고향은 소시적 우리들의 청춘을 낱낱이 기억해주는 친구입니다. 그래서일까요? 고향 언저리만 스쳐도 마음이 열립니다. 박종경 화가는 들썩이는 그 마음을 놓치지 않습니다.
친구 우명 씨가 박종경 화가가 내민 종이컵에 물을 부어준다. 물을 받아든 박종경 화가는 그림을 그리기 시작한다.
화가는 그림으로 느끼고 말한다 했던가요? 겨울을 견딘 빈 들판과 들판을 돌아나가는 고삿길, 그 길을 다문다문 걸어오는 봄을 화가는 그림으로 마중합니다.
박종경 화가가 골목길과 산봉우리를 그린 다음 색을 칠한다.
고향을 떠난 지 사십여 년, 그는 늘 다시 고향에 안기는 꿈을 꾸고 있습니다.
한마디 해주시죠.
네? 아, 좋습니다.
<laughs> 아, 예, 네, 사인해 드리겠습니다.
이거 선물로 줍니까? <laughs> 물 버려.
그러면 또 선물 준다고 하면 사인해야 안 되겠습니까? 그죠? 자, 같이 옵시다, 여기.
감사합니다.
같이 이리 옵시다.
<laughs> 그래.
아, 여기 같이 오자는 의미.
예.
<laughs> 이거, 이거 뇌물입니다, 뇌물.
예. 예.
<laughs> 예, 예, 정말 뇌물입니다.
<laughs> 이 마을 접수했습니다. <laughs>
<laughs>
접수했어. 오케이.
예.
박종경 화가 육십 세.
뭐 고향에 대한 향수죠. 그, 그 단축식에서 말씀드리면은 어, 고향에 대한 향수를 어떤 어, 어떤 이야기나 뭐 철학이나 이런 거에 상관없이 그냥, 그냥 시각적으로 바로 느낄 수 있는 감동이 같이 공유할 수 있는 어, 화면상에서 그대로 아, 내가 살던 그런 고향의 느낌을 그대로 담고 있구나 하는 거, 그것을 그냥 그림으로 바로 표현하고 싶은, 그게 이제 어, 제 그림의 어, 주된 화제죠. 예.
수확한 콩과 팥을 소죽통, 소쿠리, 볏박, 키, 멍석 등에 담아 말리는 정경과 수많은 노란 콩 속에 진보라색 팥을 그린 그림들. 박종경 작가의 드림 리치니스.
그러니까 콩은 뭐 꼭 콩이란 소재라기보다는 전반적으로 이제 그 어떤 우리 어떤 고향에서 모든 짓는 농산물들을 콩이라는 소재로서 하나로서 이제 대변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 또 이제 음 제가 노란 콩을 많이 그리는 이유는 이제 그 농부들이 어 이제 농사를 짓는, 그리고 이제 가을에 그 열심히 지었던 그 결과물로서 그 가을에 이제 풍요로움을 어, 가을, 가을에 어떤 그 황금 들판 같은 그런 풍요로움, 어, 그것을 이제 콩의 어떤 그 느낌으로 어, 대변하는 거죠. 예.
박종경 화가가 콩을 줍고 있는 할머니에게 다가간다.
아이고, 많이 주셨네.
옷자가 있잖아.
할머니, 이거 콩입니다.
예, 예, 예,
박종경 화가가 콩 그림을 보여준다.
아, 할머니가 콩을 여기 줍고 계신다 해가지고 제가 한번 인사드리러 왔어요.
어, 어,
저는 이 콩을 그리는 화가거든요.
어, 예. 어이구.
어, 근데 이거 나는, 야, 제가, 아, 이쁘요?
콩이, 콩이 이쁘네. 이거, 이거는 뭐 용이 있죠? 뭐 있죠?
요걸 팥입니다, 팥.
어, 어.
요건 콩이고.
어이구, 이쁘네. 이거 비쌀
아유, 할머니, 이거 더 이쁘다, 콩이. 어디 이렇게 나 있노?
어이, 어, 이게 비쌀 더만은, 그죠?
이야, 이 콩을 이렇게, 이게 더 비싸죠? 할머니, 이야, 이거 했는 모양이죠.
예. 어이,
참새가 방앗간을 어찌 그냥 지나가겠습니까?
그래서 예전에 동네를 쭉 하고 있었거든요.
박종경 화가는 두말 없이 두 발 눌러 앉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 진짜 콩 많네.
있어요, 그죠? 응.
작년 여기 콩만 농사 지으셨어요?
예.
아, 잠깐 한번 요거, 요거. 야, 이거 할머니 다 주신, 오늘, 이거 오늘 다 주신 겁니까?
<laughs> 음, 적당히 얼마 되네.
예? 아이고, 이게, 이게, 이래도 이게, 이게 엄청난 건데.
집으로 고래,
이거 한 대, 한 대 되나?
끊어서 뭐,
아니, 저는 저 그림 그리는데 필요해가지고, 이게, 이게 콩이 또, 이게 우리 제가 좋아하는, 좋아하는, 제가 입고 싶어 하는 동네에서 나온 콩이고, 이게 굉장히 저한테는 의미가 중요하거든요.
음,
이거 할머니 오늘 하신 겁니까?
음.
이건, 이거, 이거, 요거, 요거 한 대 쳐가지고 저한테 파시면 안 돼요?
밭에서 보물이라도 만난 듯 한 알 한 알 정성을 걸어 모아 어르신께 부탁을 해보는데요.
박종경 화가가 할머니가 주운 콩을 통에 담는다.
고맙습니다. 악수, 악수라도 한번 하시고. 예, 건강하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드디어 거래 성공! 고향 땅에서 나고 자란 콩이라 더욱 특별합니다.
고향에 이제 오랜만에 들렸는데 이렇게 또 행복한 또, 어, 기쁨을 또 나에게 주시고.
의기양양한 뒷모습이 여지없이 풍년맞아 기뻐하는 농부의 모습입니다. 아니, 박종경 씨 화가 아닌가요?
박종경 화가 육십 세.
그렇죠. 이제, 이제 비록 뭐 어떤 그 콩을 어떤 우리 이 땅에다가 짓지는 못하지만은 화폭에다 짓고 있지만은 어떤 같은 의미 아니겠습니까? 그 농사라는 의미죠. 어떤 뭐 농부들이 농사를 지어서 곡식을 이 수확해내기 위해서 얼마나 그 일 년 내내 어떤 거기에 어떤 정성을 다하지 않습니까? 그런 마음은 똑같다고 보는 거죠. 뭐 제 화폭에서 제가 콩을 그릴 때에 그거는 농부들이 농사를 짓는 거와 똑같은 마음이기 때문에 저는 누가 물으면 아유 저도 콩 농사 짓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하죠. <laughs> 예.
농부가 씨를 뿌려 정성으로 키우고 또 거두는 것처럼 그 역시 지난 계절을 보내며 쉼없이 지은 농사를 가을거지하듯 여기 꺼내놓았습니다.
이십사 회 박종경 작가 개인전 히읗 갤러리 카페.
그가 화폭에 정성으로 수확해놓은 콩 앞에서 관람객들은 쉽게 발을 떼지 못하는데요. 그의 콩에는 진득한 추억이 배어 있습니다.
고객님도 몇 명 오셨었거든요.
아, 예, 예, 예.
네, 그래서 계속 질문을 하시는데 아니, 아니 사실 보기만 해도 너무
아. <laughs> 이제 뭐 애들 오줌 싸면 머리 저기 덮어쓰기도 하고, 이 참새 잡을 때 이제 여기 이제 나무 해가지고 딱 세워놓고 밑에 이제 좁쌀 같은 거 주고 기다리고 있다가 땡겼는데 사실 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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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한 번도 잡지는 못했죠.
그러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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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아요. 새총, 새총.
<laughs> 예, 그,
콩은 사실 이렇게 크지 않은데 이, 예, 이거를 굉장히 크게 그리고 세밀하게 하셨다고 하면서 이 작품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에피소드 설명을 하시는데 네.
그렇죠. 예, 요건 좀 크게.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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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북이, 북이 작지 않습니까?
네.
요만 작은 걸 엄청나게 확대시킨 거죠. 예.
음. 그러면서 반가워.
콩깍지에서 툭툭 콩이 떨어지듯 작품마다 추억과 웃음이 떨어집니다.
아, 그래요? 누구세나?
히읗 갤러리 부관장 오향희.
저희 박종경 화백님 작품의 장점이라고 하면 어, 요즘 현대인들이 지쳐있고 힘들어하는 현대인들에게 예전에 어렸을 때 어, 정말 정겹고 행복했던 부모님, 할머니, 할아버지 그 과거에 따뜻했던 그런 정감 어린 어, 추억을 소환해주는 그런 계기가 되는 것 같아요.
음. 어, 저
<laughs> 그래서 아니 이거 보시고도 되게 감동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대부분 평면 회화로 그리고 끝나잖아요. 그런데 이 작품은 그냥 그 캔버스에다 그린 게 아니고 예전에 저희, 저도 할머니께서 어, 저기 뭐야 밀가루 반죽해가지고 큰 방 이걸 손길을 밀어서 파-, 파칼국수 큰 방 끓여가지고 오셔서 맛있게 먹었던 기억들이 많은데, 이렇게 작품을 또 여기에도 소반, 찻상 같은 거 여기에다가 직접 이렇게 키 같은 거랑 있는 소재를 그대로 활용해서 작품을 하셨잖아요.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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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예. 예.
근데 이 한 작품 한 작품이 그림이 아닌 그 본인만의 가장 소중했던 어렸을 때 시골에서 느꼈던 그런 풍경들을 다 하나하나 추억을 다시 되새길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해 준다고 너무 행복하대요.
예. <laughs>
그래서 저도 여기에서 이제 부관장으로 활동하면서 고객님들이 그런 말씀 한마디 한마디 하시면서 즐거워하는 모습 보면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죠.
예. 아이고, 제가 더 감사하죠. <laughs> 아유.
<laughs>
그의 그림 속 콩은 언제나 풍년입니다. 소쿠리는 묵직하고 둣박은 늘 차고 넘치죠. 그렇게 넉넉하고 따뜻한 마음의 텃밭에서 화가는 매일 콩을 수확하고 있습니다.
자막 서울시 도봉구 덕릉로.
그에겐 도시의 흉년이 끼어들 틈이 없습니다. 오늘도 마당에서 가을거지를 준비하는 박종경 화가.
마당에 멍석을 깔아놓고 그 위에 문짝과 돌 함지박을 놓는다.
손때 묻은 옛 물건들이 멍석 위에 펼쳐집니다.
박종경 화가가 문짝과 돌 함지박에 콩을 올려놓는다.
이, 여기서 저는 이게 거의 그림, 어, 그리는 행위에 그 제 작품의 거의 반이 여기서 나온다고 봐야죠. 이게 금방 하는 게 아니고 거의 그냥 하루 종일 이게 또, 아, 도저히 안 되면 또 밥 먹고 와서 하고 <laughs> 계속 이렇게 보고 보고 하면서 이 조명이 이제 달라질 때 또 다르거든요. 아, 또 이게 해가, 해가 이제 오전이냐 오후에 따라 또 다르고 이래서 이게 뭐 그냥 이렇게 펼쳐놓고 계속 놔두고 이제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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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편입니다. 예.
그림을 그리기 전 실제 콩과 다양한 소품들을 배치해 전체적인 구도를 잡는 과정인데요. 마치 모내기를 하듯이 콩 하나하나를 정성스레 올려놓습니다. 머릿속 캔버스에 미리 콩을 심는 것이죠.
박종경 화가.
우리 어머님들이 그 과거에 제가 어릴 때 받는 거지만은 큰 마당에다가 이런 멍석 깔아놓고 가을 되면은 어? 콩이다 팥이다 이런 걸 이제 그 수확을 해갖고 갖다 놓고 말려 가지고 그걸 도리깨로 두드려 가지고 그래가 이제 그 곡식을 털어내죠. 그 상 같은 데 이러다 올려놔 놓고 이제 하나하나 또 좋은 거 나쁜 거 뭐 썩은 거 이런 거 큰 거 작은 거 구분해 갖고 다 골라내죠. 그리고 골라내 가지고 그리고 골라내는 그걸 그렇게 귀한 것만 또 자식한테 다 보내고, 그 뭐 그런 어떤 부모의 마음을 뭐 제가 아무리 이야기한들 그걸 어찌 알겠습니까? 이제 다 알겠습니까? 하지만 이제 이제 뭐 그냥 이런 경험으로라도 생각으로라도 할 수 있다는 거면 저는 그래도 행복한 편이죠. 네.
이십여 년 전 콩을 그리기 시작하면서 그는 기억 깊숙이 자리하고 있던 많은 이름들을 발견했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논과 밭, 마당과 우물, 줄줄이 떠오르는 고추, 상추, 배추, 어머니가 타작하시던 쌀, 보리, 수수, 그리고 콩과 팥. 이 모든 것들은 내내 그리워하고 있던 고향의 다른 이름이었습니다. 그리움을 겹겹 쌓아 올려 지어낸 고향의 모습입니다.
박종경 화가가 문짝과 돌 함지박에 콩을 올려놓고 사진을 찍는다.
아, 저도 구도 좋은 걸 잡았는데.
아, 그래요?
예, 요걸.
잘 나왔나요?
예, 이게 몇 점 나올 것 같은데, 요건 거는 그대로 잡으면 되겠는데, 요건, 요건 그대로 잡으면.
돌 함지박과 문짝에 콩을 수북이 쌓아놓고 팥을 몇 알 섞어놓은 사진.
사실 이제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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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정도가 좋죠. 요, 요서 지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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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돌 함지박은 작아지는 겁니다. 예, 이게 이제 커져 보면 재미가 없고, 요, 요런 나무, 요 문짝 안에 들어와 있는 것처럼 표현이 되겠죠. 그거는.
마치 건축가가 집을 짓기 전 설계도를 그리듯 그는 구도와 밀도, 빛과 그림자까지 철저히 설계한 후에야 캔버스 앞으로 갑니다.
박종경 화가.
이게 이제 쌓인다는 의미가 저는 이게 그 출발점이 뭐였는가 하면 산이었거든요. 이 산의 덩어리죠. 그러니까 산을 보면은 우리가 그 멀리서 보면은 이렇게 큰 덩어리로 보이잖아요.
그렇지만 그 안에 보면은 뭐 나무도 있고 또 뭐 풀도 있고 돌도 있고 새도 있고 흙도 있고 모든 어떤 그 우리 자연의 어떤 물, 이 어떤 그 종류들이 다 있지 않습니까? 그죠? 이제 그런 느낌이죠. 이제 이거 콩 하나하나 싸지만 이 안에는 우리의 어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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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고향에서 이렇게 농사를 짓는 어떤 농부들의 어떤 모든 곡식들이 이 안에 다 쌓여져 있다. 어떤 그런 느낌으로 이걸 작업을 하고 있죠. 예.
그의 작업실은 얼핏 민속박물관 같기도 합니다. 긴 세월을 통과하며 반질반질 시간의 윤기가 내려앉은 것들이 곳곳에 놓여 있습니다.
어, 이런, 음, 제가 이런 물건들 또 우리 구도를 잡을 수 있는 어떤 콩과 관련된 어떤 그런 골동품들, 민속품들이 없으면은 그, 그 사고라는 게 그냥 나타나는 게 아니고 그런 것을 다 가지고 있어야 돼. 그걸 보면서 생각을 하고 또 새로운 어떤 작업의 어떤 방향을 찾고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예.
다음 이야기. 오래된 것의 가치와 쓰임을 누구보다 잘 아는 박종경 화가. 혼자만의 보물찾기가 한창이고
예. 이거 홍두깨잖아요. 이런 거는 얼마씩 나와요?
닦아가지고.
어, 너무 좋아. 와, 이거 때깔 진짜 좋다. 아, 친구야.
고향, 옛 친구들과 함께 나눈
잘 지냈는가?
친구가 좋으니까 어, 그림도 좋고, 어, 그렇지.
추억과 이야기 속엔
그림만 좋고 사람이 안 좋으면 안 하지.
서로를 위한 넉넉한 희망도 담겨 있었습니다.
우리 촌놈, 우리 촌놈들은 좀 그래. <laughs>
유튜브에 귀농 다큐를 검색하면 다시 보기가 가능합니다. 문의 전화 공사사 이공사 팔공공공.